어그로 없는 편안한 방송 알고TV입니다.
네, 어그로도 있습니다.
네, 우리는 집을 놓쳤습니다.
사실입니다.
사실이기 때문에 어그로가 없다고 한 거예요.
음. 아, 네.
어떻게 하다 놓쳤죠?
난 다음에 전세를 살았죠.
전세 살았지.
근데 이사 갈 때쯤 돼서 올랐는 거라.
올랐지.
한 2억 정도 하던 아파트가 2억 5천만 원으로 올랐네.
5천만 원 올랐지.
5천만 원 그 당시에는 몇 년 만에 엄청 많이 오른 거였어.
그렇지.
왜냐하면 우리가 2008년도 때 집이 완전 떨어졌을 때를 경험해봤기 때문에 그 정도만 오른 것만 해도 되게 오른 거라고 해서 치다. 더 이상 못 오른다라고.
그러니까 2010년도에 결혼을 했으니까,
2012년도가 본격적으로 올랐는데,
요때 산 사람들이, 진짜 잭팟 터트린 거지.
음, 그때 우리 살 수 있었는데 못 사고, 계속 못 샀지.
<laughs> 계속 못 샀지. 그러니까 처음부터 사서 뭔가 좋은 경험을 했으면, 집을 팔아서 수익도 챙겨보고 했으면 그 다음 도전도 쉬웠을 텐데, 첫 시작이 안 되니까 계속 계속 끌고 갔던 거야, 우리가.
음, 음, 음,
그치?
음. 그래서 이제 현금만 계속 모으고 있었지.
진짜 그때도 예금, 적금, 예금, 적금 막.
열심히 모아가지고 했는데 지나고 나니까 아, 아파트를 샀으면 훨씬 좋았었고 아니면 주식이라도 샀더라면 좋았을 텐데 그때 사실 주식은 또 크게 뭐 많이 사지는 못했었지.
그래. 10년 전만 해도 주식 투자하는 사람들이 주변에 잘 없었어.
음. 나조차도 적극적으로 하기에는 좀 부담스러운 영역이었고.
겁내하고 있었고. 그러고 있다가 우리가 이제 2년 전인가?
음.
작은 집을 하나 사긴 샀죠.
네. 학군 좋고 구축이고 아주 작은 평수. 음.
연식이 많이 돼.
비싸지는 않아서 전세 끼고 사니까 돈은 많이 안 들었어요.
책에는 우리가 전재산을 주식 투자한 것처럼 나와는 있는데, 원래 그 내용도 적긴 적었었잖아요.
음, 음,
집에 관한 내용도 적었었는데, 편집장님께서 좀 집중하자 취지에 맞게 원고가 다 날라갔는데, 10년 동안 이사만 5번 다녔잖아요.
음, 음,
집 없이 떠돌면서.
맞아요. 월세, 전세, 뭐 단기 월세 다 살아봤고, 수도 1층부터 18층까지.
18층까지 다 살아봤고, 20평대부터 거의 40평대까지도 다 살아봤고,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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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다 비싼 동네도 살아보고, 좀 싼 동네도 살아보고, 살아보니까 사는 집이 제일 좋은 것 같아요. 거기 살 때는 조금 적응되니까 사람이 신기한 게 우리 동네가 제일 좋은 것 같은데.
지금 앉아있는 우리 집이 제일 좋은 거야, 진짜.
음, 음, 음.
그게 어느 동네건 간에.
맞아요, 맞아요. 외곽이는 아파트에 산다고 해서 그게 불편하거나, 나름대로 장점은 다 있는 것 같고, 뭐, 공기 좋고, 운동하기 좋고, 지하철역도 가까웠고, 뭐, 지금 사는 데는 지하철역하고 조금 떨어져 있지만, 뭐, 학군이 좀 좋고, 아파트 가격이 좀 비싸고, 이런 데 사는데, 우린 뭐, 월세라는 거.
거기, 그렇지. 월세라는 거.
음,
<laughs> 같은 전세라는 거.
그렇게 사는데, 아파트 가격은 비싸고, 새 아파트라서 또 편리한 것도 있죠.
있지. 직주가 된다는 거. 또 직주 경험하니까 딴 세상이더라고.
음, 그렇지. 비 안 맞고, 장 보고 올 수 있는 거.
막 유모차 막 비 맞으면서 차에 싣고 아, 그랬잖아요.
음,
맞죠? 우리 옛날에.
음,
아무튼 그랬는데, 일단은 우리 자산의 규모에 비하면 턱없이 비싼 집이에요, 사실은.
음,
그런데 보통 사람들은 이렇게 쉽게 이러한 결정을 못 한다는 거지. 어떻게 월세로 살면서 사는 집 아닌데, 나머지 돈으로 어떻게 또 주식을 하냐.
음, 음,
뭐 그렇게 생각할 수도 있는데, 우리는 오히려 이게 좀 더 나은 것 같다는 뭐 생각을 하고 있죠.
음, 음, 음. 마음 편하게 살고 있죠. 그러면 이제 우리가 그때 왜 이 동네로 이사 오게 됐지?
당신 때문이잖아, 당신이.
아, 맞네.
<laughs> 당신.
제가 직업상 부자분들을 많이 만나잖아요.
어. 음,
그분들하고 상담하다 보면 이제 부동산 상담도 한단 말이에요. 이제 어디가 좋냐, 어디가 얼마 올랐냐, 뭐 앞으로 어디가 좋을 것 같냐 이렇게 얘기하다 보면 중심가에 학군 좋고 교통 좋은 어디가 좋다, 이쪽에 사시라 얘기를 다 하고 났는데, 그러고 난 다음에 그러면 우리 팀장님 지금 어디 사세요?
음, 어. 그러니까 당연히 다 그렇게 얘기하지. 그래서.
딱 물어보는데 당황스러운 거야. 그분이 이제 막 얘기하는 와중에 거긴 너무 멀고 그렇지 않냐, 우리 공장이 거기 있어서 남편 사업장이 거기 있어서 있었는데 거긴 공기도 안 좋고 그렇더라.
음, 어, 어, 음, 음,
네, 맞아요 했는데 사실 내가 거기 살고 있었거든. 그러니까 이제 그분도 내가 얘기하니까 좀 머쓱하고 나도 이제 다음부터는 어디 산다 얘기하기가 되게 좀 그런 거야.
음, 어, 맞아.
그래서 아이 모르겠다. 그러면 상담을 위해서라도 들어가 살 돈은 안 되지만 일단 뭐 어떤 동네인지 한번 들어가 살아보자 라고 해서 이제 이사를 오게 됐죠.
어, 음, 음, 맞아.
음.
오기 전에 되게 걱정을 했는데, 뭐, 사람 사는 건 사실 다 똑같더라고.
음,
맞지?
맞아요. 예, 그 이제 좋은 동네, 비싼 동네라고 해서 좀 사람들이 대단한 사람들이 살 것 같고 뭐 그럴 것 같지만 사실 와 보면 사람 사는 데는 똑같고 생활도 다 똑같고 해서 별다른 건 없다라는 거는 좀 많이 느꼈는 것 같아요.
음, 음, 어, 음, 어, 어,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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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예, 돈이 많아서 비싼 집에 살면 되게 좋을 것 같다.
음.
크게 잘 모르겠어요.
아, 그러니까. 근데 내가 비싼 집에 산데 만약에 대출이 거의 뭐 반 이상이다 하면은 이런 집에 살아도 만족감을 느끼기가 힘들 것 같아요.
음, 음. 그렇지. 물론 수입이 많고 뭐 원래 돈이 많으면 괜찮겠지만 빠듯하게 해가지고 집 한 채 샀는데 집값이 올라서 좋은 것도 있지만 이제 대출에 대한 또 부담감이 있어 버리면 나중에 집이 떨어지면 어떡하지라는 불안감도 있을 수 있고, 그리고 세금도 많이 나온 거에 대한 불안, 불만 이런 것도 생길 수 있는 거니까 장단점이 있는 것 같아요.
음, 상관없겠지만, 어, 어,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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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아, 그렇지. 세금 문제도 그렇고.
근데 이 집을 못 산 사람들은, 우리 같은 사람들은 상대적 박탈감이 되게 크거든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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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아, 어,
그때 샀어야 되는데 지금 산 사람들은 몇 배를 번 거야?
어, 그러니까.
얼마를 번 거야?
어,
대출도 끼고 샀으면 도대체 얼마를 번 거야?
어, 음,
이런 생각들 때문에. 그리고 이제 다시는 아니면 앞으로 향후 진짜 몇 년 동안 뭐 10년 안에는 저런 집은 나는 이제 도저히 못 사.
음, 음. 이제 평생 못 살 것 같아. 못 살아볼 것 같아.
음,
이래버리면 또 이게 되게 사람이 작아진다고.
음. 그렇지. 그래서 사실 양쪽 가정을 들어보면 그렇게 완벽하지 않고 나름대로의 고민들도 많고 불안함도 많은데 서로가 서로를 좀 부러워하기도 하고 뭐 그런 것 같아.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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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러니까 중간에 딱 중심을 잘 잡으면 좋은데 일단은 우리가 가진 자산에 비해서 이렇게 나름 뭐 행복하고 만족하게 살 수 있는 이유가 일단은 다 경험을 해봤잖아요.
다 경험을 해보고 지금은 양쪽 입장을 다 들고 있지.
<laughs>
우리는 아파트를 작지만 하나를 들고 있고 그 다음에 현금을 많이 들고 있어서 그걸 가지고 주식을 투자했고
주식 투자해보고 국내 주식도 해보고 해외 주식도 해보고 뭐 이렇게 다 경험을 해보니까 여기서 오는 여유라고 해야 되나? 사람이 선택할 수 있는 그런 기회가 계속 생기는 것 같더라고.
그렇지. 현금이 있으면 주식도 살 수 있고 뭐 해외 주식 살 수 있고 뭐 금도 사봐도 되고 지난번 우리 말아먹은 레고도 사봐도 되고.
<laughs> 레고테크.
여러 가지 경험들을 해볼 수 있는 것들을 집에만 국한을 시켜버리면 제한을 많이 받으니까. 이건 순전히 이제 직장인들 또 저희처럼 금수저가 아닌 평범한 직장인들을 봤을 때는 집으로 해서 무리하게 사서 집값을 올려서 부가 늘어난 것도 좋은 일이지만 우리처럼 못했지만 그렇게 해서 아쉬운 점도 있지만 선택권을 늘린 것도 나쁘지 않다라는 생각을 요즘에는 진짜 많이 하고 그런 것 같아요.
그냥 평범한. 주식 투자나 부동산이나 뭐 한쪽에 크게 치우치면서 하다 보면은 불안한 게 좀 더 큰 것 같아요.
그래서 우리가 분산 투자를 하면 마음이 편하다고 하잖아요. 그것처럼 부동산의 비중을 너무 높여버리면 부동산 경기에 대해서만 민감해지고 거기에 따라서 내 자산이 크게 움직일 수 있다라는 불안감이 생길 수도 있잖아요. 물론 지금까지는 부동산이 계속 좋았기 때문에 괜찮은데 앞으로는 또 어떻게 될지 모르는 거니까 부동산하고 뭐 주식 또는 안전자산인 뭐 달러, 자기 자산들을 골고루 분산 투자를 해놓으면 훨씬 더 마음이 편한 것 같아요.
어떻게 될지 모르니까.
사실 우리가 집을 못 샀으니까, 놓쳤으니까 이런 선택을 하고 마음을 편안하게 먹는 방법을 찾은 거고, 이미 집을 사서 성공한 분들은 또 거기에 맞춰서 하시면 되고, 또 사회초년생 같은 경우에는 사실 집을 사서 어떻게 할 수 있는 기회조차 못 가지는 분들이 엄청 많은 거잖아요.
못 샀으니까, 놓쳤으니까. 그렇지.
그런 분들은 또 거기에 맞춰서 비트코인도 공부하는 분도 많고 주식도 새롭게 공부하고 또 SNS를 통해서도 수입원을 창출하고, 이제 그런 부분들은 자기가 가지고 있는 자기 능력에 맞는 다양한 경험을 해서 경험 부자, 경험 부자도 되고, 그러다 보면 마음도 편안하고 마음적으로 정말 부자 같은 삶을 누릴 수 있지 않을까 그런 생각을 해봅니다.
경험 부자. 중요한 것 같아. 명언입니다. 일단은 해볼 수 있는 경험은 다 해보는 게 맞는 것 같아.
네. 자, 그래서 결론은 저희는 집을 놓쳤습니다.
<laughs> 이렇게 끝낸다.
집을 놓쳤고 거기에 대한 변명을 좀 했습니다.
변명을 잠깐 했는데.
뭐 어떻게 진정성이 있어 <laughs> 보이셨는지 이게 변명으로만 들리는지 모르겠지만
아, 그러니까 영상의 요지는 집은 놓쳤으나 행복해요.
우린 행복해요.
돌파구를 한번 <laughs> 찾아보세요.
각자의 돌파구를 찾아보시고 우리의 삶이 뭐 괜찮아 보이면 한번 선택해 보시는 것도 나쁘지 않을 것 같습니다.
주식이든 부동산이든 공부는 열심히 해야 되고 알고TV 보시면서 <laughs> 유용한 정보는 이제 캐치해서 적용시켜 보시길 바라면서 영상 여기까지 하도록 할게요.
맞아요. 네, 좋아요,
자, 구독과 알림 설정도 부탁드릴게요.
네.